예, 오늘 칠월 십사일입니다. 예, 벌써 칠월 중순입니다. 아침 일찍 안양에 내려왔습니다. 예, 안양 여기 오 층 건물인데요. 여기 건물주가 이 층에 치과가 있어요. 치과 건물주인데 이 뒤에 주차장에 이 건물도 한 삼십 년 넘은 건물들인데 여기 올라갈 때 여기 턱이 다 닿습니다. 다 긁힌 거 보이시죠? 여기 턱이 있어서 어, 알브이 차는 괜찮은데, 어, 자가용들이 올라갈 때 범퍼가 다 쓸려버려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쪽하고 여기 한 삼 미터 정도 되고 이 안쪽으로 지금 여기 이 안쪽에도 한 육, 칠 미터 정도 됩니다. 예, 한 칠 미터 정도 돼요. 여기 양쪽 도로인데 여기에 이게 다 쓸려갖고 지금 어, 진입판을 깔아야 됩니다. 여기 턱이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이게 다 좀 건물이 좀 노후화됐어요. 그래서 여기를 경계석으로 해서 방지턱으로 길게 뽑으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는 한 여기 열 대 정도 들어가는데, 예, 그래서 지금, 어, 범바하고 뒤로 후진할 때 이렇게 지금 좀 다마스도 있죠. 이런 차는 괜찮은데, 어, 뭐 모닝이라든가 경차, 그다음에 수입차들 하부가 낮은 차들은 다 긁혀요. 그래서 지금 건물주가 의뢰해서 아침 일찍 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설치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걸 영상에 올리겠지만은, 이런 건물들, 여기, 여기도 안양도 뭐 여기 수도권이니까 이런 건물들이 많겠죠. 지방은 더 말할 것도 없이 이런 건물들을 몰라서 이걸 고민해가지고 주차, 지금은 우리나라 국산차들도 차가 좋아요. 그래서 외제차만 그런 게 아니라 하부가 얕아갖고 예전에 비해서 그랜저, 소나타의 지금 경, 그 차 높이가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영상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 설치하고 그다음에 그, 그 주차장 공사할 때도 탈부착이 바퀴 빼듯이 쉬우니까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끝나고, 어, 다시 설치할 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예, 그래서 한 두 시간 걸려서 지금 방지턱을 올렸습니다. 일단 고정핀은 아직 박지 않고 이 상태로 해서 테스트 해보고 바로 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한두 시간 하면요 마무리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그래도 경사가 만만하고요. 이쪽에 지금 심해갖고 올라갈 때, 그죠? 내려갈 때도, 내려갈 때는 앞에 반바가 닿고요. 올라갈 때 대부분 지금 이렇게 저 모닝 차 보이시죠? 저 차가 이렇게 해서 레일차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내려갈 때 범퍼가 닿거나 다시 뭐 후진할 일은 없는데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여기 반바가 닿습니다. 그래서 이걸 최대한 경사를 십 도, 여기 그동안에는 이십 도 가까이 됐는데 경사를 십 도로 줄입니다. 그래서 밑에 방부목 대고 이렇게 해서 테스트해서 수입차나 우리나라 국산차 지 구십, 지 팔십, 케이 나인 같은 차들, 하부가 얕은 차들 테스트해서 이상이 없으면 이 상태에서 고정하시면 됩니다. 뭐 큰, 큰 문제가 없고요. 이거보다 더 경사가 급한 거는 이중으로 돼야 됩니다. 앞에 한 줄을 더 대야 돼요. 다, 다, 그러면 이 미터를 깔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정도는 아닌데 이제 약간 차가 아슬아슬하게 닿기 때문에 여기 치과에 손님들이 계속 민원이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설치하려고 합니다. 한 십 년 사이에 우리나라 차들도 좋아졌잖아요. 거의, 어, 경사도가 예전에는 뭐 이십 도 가까이 돼도 큰 문제 없는데 요새는 지면에서 이십 센티미터 미만인 차들도 많아요. 그래서 밑에가 닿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큰 문제는 없고요. 이걸 몰라서 이걸 뭐 여기다 시멘트를 막 버무리고 해갖고 올리고 뭐 다시 뭐 주차장을 공사라고 대공사 되거든요. 여기 주차장 이거 공사하게 되면 이것도 한 삼십 년이 넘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십 년이 넘은 이 주차장은 한번 공사하게 되면 여기 이것도 보십시오. 여기 다 지금 낡았잖아요. 그렇죠? 뒤에도 그렇고 뒤에도 보니까 막 엄청나네요. 이거 하려면 몇억 들어갑니다. 근데 수리하기 전에 아마 대대적인 리모델링 하기 전까지는 이제 급한 거. 요새는 낮에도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큰 문제 없이 하시고 나중에 이제 여기 공사하더라도 이게 자동차 바퀴 빼듯이, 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의 반영구죠. 이게 하루에 한 만 대 정도 다닐 때 십 년 정도 쓰기 때문에 거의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삼십 년 이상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국적에 저희가 영광상사에서 거의 뭐 삼십 년 이상, 어, 이걸 제품을 납품했는데 큰 문제 없이 잘 사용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영상 잘 보시고요. 전국에 이렇게 주차장, 노후된 주차장 사장님들은 잘 참고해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앞, 앞면도 잠깐 찍어볼까요? 지금 아까 손님들이 차를 레일을 놔뒀는데요. 이 앞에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앞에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보이시죠? 예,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만만하잖아요. 아무 문제 없이. 예, 여기도 앞에도 차를 여기 댈 수 있어요. 이쪽에도 세네 대 되는데 여기 좀 있으면 부동산 손님들 차 들어올 때 부-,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건물도 튼튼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아까 또 영상처럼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보십시오. 이 안으로 넣어보세요. 예. 뭐 아무 문제 없네요. 그냥. 예. 예.